자, 우리 HLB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 HLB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좀 나눠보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또 촬영하게 되었고요. 자, 현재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 구월 삼일 화요일 한 시 사십사 분을 살짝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제가 이 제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HLB, 자, 최소한 어, 단기 이십만 원 가는 그 순간까지 매일 꾸준하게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했었고요. 자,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했던 약속 의리 지켜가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의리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저도 영상 촬영하는데 너무 큰 힘이 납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HLB 바로 좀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 자, 지금 현재 HLB 같은 경우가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정도, 자, 이러한 약간 좀 약하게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이전 영상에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우하향 추세를 딱 돌파를 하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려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 해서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걸 이런 거를 여러분들 좀 기대를 하지는 말아라. 왜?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그나마 우하향 추세를 이제 벗어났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는다 정도로만 해석을 해야 되고, 어차피 에이치엘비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제 추가적인 모멘텀들이 나와줘야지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이제 에이치엘비가 여러분들 뭐 개잡주 이런 게 아니잖아. 지금 시가총액이 벌써 십일조가 넘어가는 대형 우량주로 벌써 자리를 잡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에프디에이 승인이 난 이후로는 코스피로도 이전 상장을 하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회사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뭐 저, 뭐냐 다 이런 모멘텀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게 되면서 여러 수급들이 여러분들이 들어와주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게 정상적인 움직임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중에 저는 이제 HLB 당연히 여기서 박스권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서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는 과정이 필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어 단기간에 좀 주가가 살짝 사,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이런 이슈가 하나 좀 나오긴 했죠. 그게 바로 여러분들 뭡니까? 바로 지금 ESMO. 자, 이게 현재 카운트다운이 실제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보시게 되면 지금 십 일하고도 다섯 시간 십오 분이 남아있는, 자, 이런 지금 ESMO 이공이사가 카운트다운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십 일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대략적으로 뭐 일봉상의 캔들로 한 여덟 개, 한 일곱 개 정도가 나올 수 있을 만한 이런 시간이 아직 기다리고 있는 거죠. 자, 이 ESMO라는 게 여러분들 뭐야? 요거잖아요. 자, 보시면 European Society for Medical Oncology, 그러니까 유럽 종양학회. 그러니까 이 유럽 종양학회에서 여러 이제 이 바이오 회사들이 참여를 해서 여러분들 뭐를 한다? 자, 그 회사들의 이런 기술력들을 발표를 하는 그런 자리가 바로 유럽 종양학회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이 바이오 시장이 미국에 어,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유럽 시장도 여러분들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굉장히 큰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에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참여를 하게 되는데, 자, 요번에 여러분들 이 에스모에 여러분들 뭐야? 에이치엘비가 참여를 하면서 어떻게 한다? 자, 요번에 이 참여를 하는 이 기업들의 관심도가 많이 높아지고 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루닛이나 이런 회사들도 자, 주가가 최근에 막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왔었죠. 자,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에 참여하는 기업들이 뭐 루닛이나 뭐 티움바이오 이런 회사들, 그리고 이제 유틸렉스 같은 이런 회사들도 참여를 하는데, 이런 종목들의 주가의 움직임을 최근에 보시게 되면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라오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요, 자, HLB 같은 경우는 이거와 이제 어 다르게 살짝 뭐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진 않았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올라가지 않았느냐라고는 할 수 있지만, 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유틸렉스 같은 회사들을 보시게 되면 자, 칠월 초에 주가가 올라간 게 아니고 사실상 이 뭐야 ESMO 이공이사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으로 주가가 올라갔던 건 칠월 말부터 올라간 거기 때문에 에이치엘비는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별로 받지 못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요번에 이 에이치엘비가 ESMO 이공이사에 여러분들 참여를 해서 어떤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냐면, 자, 요번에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무려 아홉 개나 되는 연구를 공개를 합니다. 자, 지금 다른 회사들을 보시게 되면은 뭐 얼, 뭐가 나오느냐, 지금 보시다시피 뭐 루닛 같은 경우는 루닛스코프 활용한 연구 초록 요거 하나 발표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티움바이오 같은 경우도 요 파이프라인 중 하나인 티유 이일팔과 이제 키트루다 병용 투여에 대한 추가 성과 공개. 그러니까 다들 뭐 별거 없다 이거지. 근데 지금 HLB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관련 연구를 아홉 개나 공개를 할 정도로 그만큼 지금 리보세라닙에 관련되는 이런 연구 결과가 너무나도 많다 보니 이거를 확실하게 유럽 종양학회에서 사람들에게 공개를 하겠다 라는 이런 지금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아까 여러분들에게 요 카운트다운 살짝 보여드렸지만 십 일이라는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요 열흘 동안엔 여러분들 뭐가 될 수 있는 거다? 어느 정도 눈치 보기 움직임이 나오면서 박스를 만들거나 혹은 살짝의 이런 우상향 추세를 만들면서 조금씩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올 수 있는데, 그래봤자 어차피 그 열흘 동안의 주가의 움직임이 뭔가 막 특별하게 쫙 급등이 나온다라든지 이런 모습이 보여지지는 않을 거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요 ESMO 이공이사가 카운트다운이 끝나고 실제로 이제 시작이 됐을 때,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거다? 실질적으로 요 종양학회에서 에이치엘비가 이제 연구 결과나 이런 걸 발표를 하는 그 순간, 자, 여기에서 이제 사람들이 만족할 만한 이러한 발표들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때 이제 주가가 올라가게 될 거니까, 저는 지금 여기서 나와주는 음봉이 오히려 우리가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요 기회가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HLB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요러한 우상향 추세가 지금 꾸준하게 만들어내고 있는데, 지금 이 우상향 추세 하단 부분까지 요 정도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죠. 그리고 지금 기간으로 보면은 대략 한 오 일에서 육 일 정도의 기간이 지금 딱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캔들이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형성된다? 요렇게 음봉 캔들이 몇 개 어느 정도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요 하단 부분에 부딪히면서 또다시 상승이 나오는, 그러면서 단기간에 요 십만 원대까지 순식간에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자, 우리는 이 종목을 좀 꾸준하게 물량을 좀 모아가야 되는 게 아닌가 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 어차피 HLB 이십만 원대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회사이니까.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셔야 여러분들의 염원이 담기면서 이십만 원까지 순식간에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에이치엘비라는 종목을 우리가 지금 계속 물량을 사실상 좀 모아가야 되는 이런 상황 속에 내가 뭐 이렇게 단돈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있으면 사실 에이치엘비라는 요 종목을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는 게 애매해요. 그쵸? 그런데 내가 이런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런 돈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이 돈을 불려서 이거를 이제 백만 원, 이백만 원까지 만든 상태에서 추매를 하면 내가 물량을 훨씬 더 많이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방법과 어떠한 매매로 이런 현금을 늘려나가면서 이 종목을 더 매수를 해나갈 수 있는 건지, 이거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여러분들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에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바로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자, 이 수급이 이동을 하는 거를 빠르게 캐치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걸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변동성이 큰 장에서 굉장히 큰 수익을 어, 빠르게 올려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런 시장의 수급을 파악을 하려면 하루 종일 여러분들이 시장을 쳐다봐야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다 뭐 회사 다니고 하면서 사실 이렇게 뭐 하루 종일 시장 쳐다보는 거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요, 자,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여러분들께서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에이엔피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자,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 여덟 시 오십 분에 에이엔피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다 문자 보내드렸죠. 자, 그러면 과연 에이엔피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자, 보시다시피 이제 장 초반에 보합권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인데, 보시다시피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자, 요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렇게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렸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근데 제가 이걸 뭐 오늘 하루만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지난 구월 그리고 지난 팔월 한 달 내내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려가면서 자, 저에게 이렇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모두 다 꾸준하게 수익을 내셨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그럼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그러면서 내 계좌도 계속해서 불려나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단타, 자, 단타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다 찾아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저는 이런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정말 한 종목에 제대로 비중 실어서 투자를 하는 이러한 대시세 매매에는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종목이 바로 올해 마지막 사 분기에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텐배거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이 텐배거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요. 보시다시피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의 역대급의 매집이 들어오는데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자, 이제 상승을 할 수 있는 역대급의 재료가 터지는 게 바로 요 텐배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과거에 있었던 텐배거 종목이 과연 무엇이었는가라고 보시면 자, 보시다시피 이제 이천이십사 년 초에 엄청나게 큰 상승세를 보여줬던 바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 거의 뭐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지 제가 기억하기를 일곱 배가량 올라갔었던 자, 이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게 저는 이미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요, 여러분들께 작년 십이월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보시면은 제가 십이월 팔일에 여러분들께 엔캠 칠만 삼천 원부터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저 덕분에 이렇게 수익을 냈다고 너무나도 고맙다면서 이렇게 인증 문자도 정말 많이들 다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엔캠이라는 종목 어떻게 움직였는가? 보시다시피 세력들이 이 앞에 저점에 했을 때 물량을 대거 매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주가가 상승이 나왔을 때 저점에서 고점까지 무려 여섯 배가량 상승이 나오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다. 자, 이런 종목을 여러분에게서 제대로만 매수를 하시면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순식간에 불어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그럼 올해 대시세 종목 과연 무엇이 있는가? 바로 요 종목이죠. 보시면 지금 현재 미국의 대선의 이슈가 아마 올해를 장식을 하는, 올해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이런 이슈가 될 건데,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해리스가 트럼프보다 지지율이 더 높다라는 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리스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가 라고 한다면, 자, 지금 이거는 이전에 없었던 이슈가 새롭게 생겨난 거기 때문에 자, 이 이슈 쪽으로 엄청나게 많은 수급들이 쏠리게 되면서 바로 요 낙태 허용 관련되는 이 관련주가 엄청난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보시면 자, 과거에 굉장히 큰 이런 주가의 급등세가 한 번씩 나와줬었다가 자, 이때 당시에 모두 다 낙태 허용 관련되는 이슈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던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최근에 주가가 많이 내려온 상황에서 지금 낙태 허용 관련돼서 세력들이 엄청나게 많은 물량을 이렇게 해놓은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당연히 이걸로 뭘 하겠다, 여러분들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걸 우리에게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미리 매수를 해놓으시면은 자, 올해 십일월 이제 대선이요, 아주 절정으로 치달았을 때 굉장히 큰 수익을 보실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아, 그럼 나도 이 종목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좀 되게 궁금하다, 나도 이 종목을 제발 받아가고 싶다 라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텐배거, 자, 텐배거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텐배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여러분에게 요 종목 다 문자로 무엇인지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지금부터 물량 미리미리 많이 모아 가셔서 자, 올해 십일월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텐배거 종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리고 HLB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제가 정말 감사하다는 의미로 여러분에게 이렇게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겁니다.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놓은 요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제가 이거를 왜 공유를 해드리는 거냐면, 아까 보셨다시피 제가 뭐 단타 종목이나 텐배거 종목들 여러분들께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드릴 수가 있었던 거냐라고 한다면요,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면서 스스로 차트 공부하고 그러면서 세력들의 수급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터득을 해놓은 자, 그런 방법들, 이런 걸 제가 다 이제 강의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간혹가다 저한테 물어보시는 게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렇게 종목들을 매일마다 잘 찾을 수 있느냐라는 걸 많이들 좀 물어보셔서, 아, 그냥 내가 아예 강의 영상으로 좀 만들어서 공유를 드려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자, 이렇게 제가 강의를 만들어 왔거든요. 자, 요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구글 드라이브 안쪽에 제가 이렇게 저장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제가 이 링크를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수락 버튼만 눌러주시면 자, 여기 있는 동영상들을 모두 다 다운로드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아, 내가 이러한 지금 어, 주식 공부 영상들을 잘 받아가서 정말 제대로 된 공부를 통해 내가 스스로 이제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구육사 공이칠공, 자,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교육, 자, 교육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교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주식 강의 영상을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는 링크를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요 교육용 영상들로 여러분들 공부 좀 많이 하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앞으로는 계속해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자, 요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교육 영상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